이건 뭐예요?
아빠가 여기다가 아빠가 고기를 여기다 넣으면서 이 기름장을 아깝게 여기다가.
갑자기 이게 뭐죠? 아, 그건 죄송합니다. 이게 문제가 아니라 얼른 맛있게 드셔보세요. 이게 뭔지.
알았죠, 알았죠.
이야, 이게 뭐냐면 설명을 해봐. 이게 무슨 고기야?
보쌈.
아니, 고기가 뭐냐고. 삼겹살이야 뭐야?
삼겹살 아니야? 아, 불고기 할 거였나?
아니 전지살이잖아 바보야. 아빠 같이 사놓고도 몰라.
그러게. 아, 근데 보쌈은 삼겹살 보쌈이 없어.
전지살 수육.
아니, 아빠 근데 삼겹살 보쌈이 맛있는 거 아니야?
우린 가난하잖아. 그래서 전지살로 가는 거지. 방어에 이어서 전지살 수육. 된장 넣고 삶은 된장 수육입니다. 아, 맥심 커피도 좀 넣었지. 이게 우리 레시피야.
응.
호주.
아니, 너무 단단해, 이 끝에는.
어, 이야.
응. 음.
어때? 간 맞아? 짜지 않아?
응.
된장 넣고 푹 먹어서?
응, 맛있는데?
맛있어?
응.
역시 이 된장이 딸 어떤 된장이냐면은 니네 할머니가 담그신 된장이야.
눈물 나네.
어, 일반 싸제 된장이 아니란다.
그러니까.
눈물 나는 된장이야. 맛있을 수밖에 없지.
응.
삶은 거 한번 보여줄까?
응.
짠! 이렇게 삶았어요. 이렇게.
된장.
졸였지, 졸였지. 된장 물 조금 넣고 한 세 번 뒤집어 가면서 졸인 거야. 한 40분 했나, 딸? 한 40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썰어서 했더니 이렇게 된 거예요.
응.
이렇게. 아, 이쁘다. 색깔 이쁘지?
응.
삼겹살만은 못하나?
어, 맛있어, 근데.
그지? 왜 이리 맛있지?
어, 어, 근데 비계 많아서 그런지.
그렇지. 비계가, 수육은 비계지. 비계 맛이지.
어, 그 고기는 이거 찍어 먹으면 맛있다.
이야, 들기름장. 들기름도 할머니 건데.
응.
할머니가 농사지신 들기름에, 할머니가 농사지신 마늘에, 할머니가 농사지신 갓 김치에.
아. 아.
이야. 아, 할머니가 보시면 좋아하실 텐데 이제 할머니가 없으시네. 할머니 생각하면 맛있게 먹장.
음. 음. 음.
역시 청양고추가 추가가 돼야 맛있지. 다 넣어버려. 그거 뭐 잘라 그거.
말고, 어.
음.